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이준석 대표에 대한 징계 여부를 다음 달 7일로 미루면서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선 이재명 의원의 전당대회 출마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치가 있는 저녁 정가는에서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와 함께 오늘의 다양한 정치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코너에서 2주 전에 장 교수님 출연하셨을 때 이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에서 이 징계 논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그 윤리위원들의 분위기는 징계 의지가 좀 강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자, 어제 보니까 일단 그 보류가 됐군요.
네. 네. 강경하다. 강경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어제 하는 것은 상당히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부적절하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대표를 징계하는데 윤리위원회의 당규 규정에 있는 당사자의 소명이나 해명을 듣지 않고 징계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것은 절차적인 정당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김철근 정무실장한테 왜 당신 가가지고 그러한 제안을 했고 그러한 녹취록을 녹취당했고 또한 7억 원 상당의 왜 투자 각서를 써줬느냐라는 것에 대한 해명을 들었고요.
네.
이제 7월 7일 날에는 이준석 대표를 출석을 시켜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소명을 듣겠다라는 것이 윤리위원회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네. 지금 이 흐름을 보면은 일단 그 김철근 정무실장에 대해서는 이제 이 징계를 절차를 개시하기로 했으니까요.
개시하겠다. 네.
자, 이 징계 절차를 개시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징계를 하겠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윤리위원회에서는 당원들에 대해서는 제명, 그리고 탈당 권고, 그리고 당원권 정지, 그리고 경고, 이런 네 가지 단계의 수준의 징계를 할 수가 있는데, 아니 기본적으로 김철근 정무실장은 이준석 대표의 명을 받아서 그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 가지 부적절한 행위를 했어.
네. 네.
그것이 바로 당원으로서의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을 한 거야. 그걸 가지고 징계를 하겠다라는 건데, 김철근 정무실장은 아니다, 이것은 절차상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왜냐하면 윤리위원회에서 당원을 징계를 하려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하나는 누군가가 제소를 해야 돼요. 명백한 어떠한 증거를 갖고 이 사람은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이 사람 좀 징계를 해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김철근 위원장에 대해서는 제소가 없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당무감사위원회에서 당무감사를 하다가 김철근 정무실장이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다라고 해서 당 윤리위원회에다가 사건을 이첩을 시킵니다.
네.
그러면 윤리위원회에서는 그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 합당을 하면 징계 절차를 시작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김철근 정무실장 관련해서는 이 두 가지 사항이 아니다라는 것이 김철근 정무실장의 지금 주장이에요. 그런데 윤리위원회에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아니야, 우리 윤리위원들이 3분의 1이 자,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징계 절차를 실시하자라고 우리끼리 투표를 하고 결정을 해버리면 징계를 할 수 있어 라고 지금 다시 대응을 했는데, 김철근 정무실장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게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이첩을 윤리위원회에 시키지 않은 사안을 갖고 윤리위원회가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우리한테 이첩을 시키지 않았지만 우리는 직권으로 이것을 징계하겠어 라고 해야 되는데 당무감사위원회에서는 김철근 실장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김철근 정무실장은 나는 징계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라고 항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차적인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
네.
자, 이 부분이 7월 7일 이 윤리위원회에서도 계속 좀 논란이 되겠군요.
7월 7일뿐만이 아니라 지금부터 7월 7일까지 계속 논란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기본적으로 이준석 대표는 나는 기본적으로 성접대를 받은 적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증거를 인멸을 하거나 인멸을 교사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징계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라고 지금 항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어떤 인터뷰에서는 결국에는 나를 쫓아내기 위해서 기우제식 지금 징계 절차를 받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아니 이것이 과연 당에 어떠한 도움이 되느냐라는 것이 이준석 대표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징계 결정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기우제식 징계라는 그 표현을 계속 쓰고 있죠. 녹취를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2주 사이에 뭔가 새로운 뭐 자기 본인들이 참고할 만한 게 나오길 기대하는 거지.
음.
예. 그러니까 뭐 그것이 말해도 경찰 수사의 결과든지 뭐든지 간에.
네네.
근데 윤리위가 뭐 자체 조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취지겠죠.
음.
그거는 거꾸로 말하면은 징계 때문에 계속 이름이 오르내리는 제 입장에서는 야, 이건 뭐 기우제식 징계냐.
네.
네, 저 기우제식 징계라는 표현 자체가 어떤 분위기를 이렇게 몰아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징계를 하기 위해서 징계를 하려고 하는 기간 동안 계속 징계에 대한 원인 그리고 결과 그리고 여러 가지 요인들을 찾아보겠다.
네,
그래서 징계하겠다. 그러한 절차를 그냥 계속 밟아 나가겠다. 그런 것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저는 이것이 맞느냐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성상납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 부분은 경찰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경찰에서 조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사건이 지금 결과가 나오지 않은 사건을 갖고 품위 유지를 의무를 위반을 했다는 것으로 징계하겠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무리해 보여요. 당대표라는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큰 자리를 도덕적 윤리적인 잣대만 갖고 징계를 하는 것이냐, 그것이 과연 옳은 것이냐. 윤리위원회의 독자적이고 독립적인 판단에 의해서 징계 절차가 시작됐느냐라는 의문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의도에서는 이준석 대표가 지난 대선 경선 과정 중 그리고 대선 후보 과정 중에서 윤석열 후보를 너무 힘들게 했다. 너무 어려움을 줬다. 그런 것에 대한 사감이 윤핵관들이 이준석 대표를 인정을 못하겠어. 이준석 대표 나가. 이준석 대표는 정말 당대표로서 부적절해. 빨리 내쫓아야겠어. 그러한 의지가 윤리위원회에 투영된 것이 아닌가. 그러한 의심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은 상당히 국민의힘으로서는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이준석 당대표가 작년에 당대표가 됨으로써 2030 젊은 세대들이 국민의힘이라는 보수정당에 눈길을 주기 시작을 했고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 때 투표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한 대단히 선거에서 이기는 공헌이 큰 당대표에 대해서 명확한 증거 없이 저렇게 징계를 하겠다는 것 자체가 외부의 어떤 압력에 의한 것이 아니냐, 그런 의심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당내 어떤 이런 권력 갈등, 이런 요인들이 좀 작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으로도 이제 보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그 윤리위원회 위원장인 그 이양희 위원장이 사실은 이제 굉장히 아이러니컬한데요. 이준석 대표가 임명한 인물이에요.
임명했죠.
예, 그리고 과거에 새누리당 시절인가요? 같이 이제 그 비대위 위원을 같이 지내기도 했었고, 우리나라 이제 이 정치사에서 굉장히 그 거물이죠.
그럼요.
이철승 전 의원의 이제 딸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따님으로 이제 유명한데, 자, 과연 이 윤리위원회가 어떤 그 정치적 그 어떤 영향을 받아서
네. 외부의 압력, 네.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가? 뭐 증거도 없지 않습니까?
외부의 압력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는 저희가 이제 확인할 수는 없죠.
네.
그런데 그랬을 것이다라는 흔적들이 좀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를 들면 한 유튜버에서 이준석 대표 성상납 받았어요 라는 방송을 하고 나서 당에서는 이거 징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러한 논란이 있었고, 그것과 관련해서 윤리위원회에 여러 가지 사항들을 누군가가 제소를 했대요. 이준석 대표를 징계해달라고. 그러니까 윤리위원회가 특정 유튜버가 방송을 한 거 가지고 징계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제소를 공식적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징계 절차가 시작이 된 건데, 과연 이준석 대표에 대한 저런 징계가 예를 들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따르는 강한 그런 세력들이 이준석 대표는 우리가 불편하고 힘들어하니까 좀 치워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윤핵관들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겠죠. 내년에 어쨌든 우리가 당권을 장악을 해서, 그래서 2024년도에 우리 사람 많이 총선에 공천을 해서 그 힘을 갖고 2027년에 정권 재창출을 우리 세력과 우리 힘으로 할 거야 라는 판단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 과정 중에서 이준석 대표가 걸림돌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 2주 동안 7월 7일까지 상당히 여러 가지 논란이 국민의힘 안에서 되게 활성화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리위원들한테 아니 이준석 대표 징계하면 안 돼 라는 여러 가지 뭐 당직자들이라든지 의원들이 연락을 할 것이고, 아니면 아니 이준석 대표 징계해야지 라고 하는 쪽에서도 윤리위원들에게 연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한 외부적인 압력에 대해서 윤리위원장과 윤리위원이 과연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지 심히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이 징계 결정이 내려질기까지의 이 기간이 길어지는 그 사실 자체가 이준석 대표의 입지를 또 흔드는 그런 결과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해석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동안 이제 계속 이런 얘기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이준석 대표 징계할 거냐 말 거냐, 진짜 성상납 받았냐 안 받았느냐, 혁신위원회를 왜 띄웠느냐, 혁신위원회 결국에는 이 문제를 덮기 위한 거 아니냐, 기냐, 이런 식의 논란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집권여당이 이러는 게 맞습니까? 지금 민생 어렵잖아요. 환율 오르고 있고요. 주가 떨어지고 있고요. 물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당대표 저러고 있고 배현진 최고위원이랑 갈등 관계 있고, 이게 지금 집권여당이 할 역할이 아니에요. 집권여당 창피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오늘 그 최고위원회의에서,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준석 대표와 배현진 최고위원 사이에 이제 신경전을 벌이는 장면이 포착이 됐죠.
네.
동영상이 준비가 됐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그 오전 9시 최고위원회의가 이제 시작되면서 이준석 대표가 이제 나오는데요. 네. 배현진 의원이 이제 악수를 청했는데 저렇게 이제 이준석 대표가 이제 뿌리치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배현진 의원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어깨를 툭 치고 가는 그런 장면을 보셨습니다. 자, 이 장면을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뭐 그동안 여러 가지 뭐 그 두 사람 사이에 언쟁이 있었죠.
언쟁이 있었죠.
그 연장선상에서 또 저런 장면이 연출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기분 나쁘다 이거죠.
네.
근데 저런 모습을 보니까 참 부끄럽고 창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분들이 그냥 어떠한 학생들 아니잖아요.
네.
또 뭐 그냥 국회의원도 아니잖아요. 집권여당의 지도부 아닙니까? 당 대표와 최고위원이 공개석상에서 저러한 퍼포먼스를 보인다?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악수 거부한 모습도 그렇고 저렇게 어깨를 때리듯이 툭 치는 모습, 과연 적절한 것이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배현진 의원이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준석 당대표에 대해서 상당히 좀 저급한 감정적인 언사를 섞어서 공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런 식의 좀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가 최고위원으로서 상당히 부적절한 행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좀 당대표가 부적절한 판단과 여러 가지 정책을 얘기했다라고 하면 비공개 회의 때 좀 조용하게 좀 타이르거나 아니면은 얘기할 수가 있는데, 저런 식의 공개된 장소에서 했다라는 것은 이준석 대표를 모욕 줄 거야, 창피 줄 거야, 그런 마음이 아니면 저런 행동을 할 수가 없었다. 최고위원으로서 저런 행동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이 세간의 평은 이 두 사람 다 좀 같은 거 아니냐.
이준석 대표도 지금 당대표로서 저러면 솔직히 안 되죠.
예.
당대표는요, 갈등과 혼란을 조정하는 역할을 해야 돼요. 많은 최고위원들이나 의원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 본인이 다 타협하고 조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준석 대표는 지기 싫어하잖아요.
예.
그러한 것들이 지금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어쨌든 최고위원이 당대표를 공개적으로 모욕 주는 모습을 취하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민주당 얘기 해보죠.
네.
일단 그 전당대회에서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의원이 출마를 하느냐, 당권에 도전하느냐, 이게 이제 가장 큰 관심사인데요.
하겠죠? 네. 네.
오늘부터 이제 의원 워크숍이 1박 2일로 열리죠.
네. 네.
여기에도 이제 이재명 의원이 참석을 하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시끄러운 저런 워크숍이 될 것 같아요.
예.
결국에는 8월 전당대회에 누가 출마하냐 하지 않느냐라는 것에 대한 논란이 있을 거고, 또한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의 패배 원인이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한 원인 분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재명 의원이 가장 큰 책임이 있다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대선 후보였습니다. 대선에서 졌습니다. 지방선거 때 총괄선대위원장이었습니다. 지방선거 참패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책임이 있어요? 이재명 의원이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런 이재명 의원이 8월 달에 전당대회 출마해서 나는 당대표가 되겠어 라는 모습이 과연 책임을 지는 정치인의 모습이냐라는 것에 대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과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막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강력하게 8월 전당대회에 당대표로 출마하겠다고 판단을 했던 전해철 의원 같은 경우엔 나 출마 안 할 테니까 이재명 의원 당신도 출마하지 마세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요구하고 있잖아요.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압박을 하고 있죠. 지금 출마를 공식한 의원은 30 정청래 의원이고요.
네.
출마를 고민하는 의원은 우원식, 홍영표, 강훈식, 강병원 의원 이런 분들이 출마를 지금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재명 의원은 거의 99% 이상 출마를 결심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지난주에 김두관 의원 만나서 나 출마할 테니까 좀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도 했고, 지난 주말에는 개항을 해서 소위 말하는 개딸들하고 거의 출정식 형태의 지지 모임을 가졌어요. 그것은 내가 출마할 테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라는 사전 정지 작업을 하고 있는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출마 선언을 언제 할 것이냐만 남아있지 불출마하겠다라고 결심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이번에 당대표가 아니라 최고위원 출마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눈여겨봐야 될 분이 있어요. 박지현 전 공동비대위원장입니다.
네.
이분이 지금 최강욱 의원의 여러 가지 징계에 대해서 좀 부적절하다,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박지현 전 공동비대위원장의 출마를 공식적으로 한다면 박지현 위원장의 노선과 생각과 판단이 맞느냐 안 맞느냐. 아니다. 박지현은 우리 민주당의 걸림돌이고 혼란만 불러일으킬 사람이야. 그러니까 저 사람은 출마시키면 안 된다. 이런 쪽으로 의견이 쫙 갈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번 전당대회에 가장 큰 핫한 두 인물은 이재명과 박지현 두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당대표 출마를 얘기하는 겁니까?
최고위원 출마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당대표 출마는 본인 스스로도 아직은 좀 여러 가지 경험이 부족하고 선출직 최고위원에 본인이 출마 한번 해보겠다라고 지금 여러 가지 스텝을 밟아 나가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그게 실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네.
왜냐하면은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출마할 분들이 중앙위원회라는 대의원 조직에서 컷오프가 있어요.
예.
거기서 만약에 아이 박지현은 안 돼, 우리 안 돼. 그러면은 출마를 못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원과 대의원, 권리당원의 판단을 받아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런 상황까지 갈지 아니면은 중앙위원회에서 그래 박지현도 저런 목소리 필요할 것 같아 라고 판단할지 그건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박지현 전 공동비대위원장의 출마 여부가 상당히 앞으로 핫한 이슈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재명 의원과 박지현 전 위원장 이 두 사람을 눈여겨봐야 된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장성철 대구가톨릭대 특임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